부산으로 떠납니다.
몇 번이야? 지금 164등이잖아. 한 3번 정도 더 이기면은 두 자릿수 갈 것 같은데?
노템인데요?
안돼 안돼.
어,
아, 둠피로만, 아, 그건 좀. <clears throat>
나한테 꼽아. 받아오지.
정크랫.
야, 오른쪽에 다 있다. 오른쪽 한번 밀어줄게. 찍어줄게 이거. 와볼래?
아, 나 호그가
괜찮아, 내가 오른 뺐어.
정크 컷.
대각이 안 나온다.
야야, 매트 좀 쳐봐 나한테.
아?
를 한 번을 안 주냐?
진짜 뭐하지?
호그가 나 짜증가지고.
애쉬 개피, 애쉬 개피.
야, 정크 정크
아, 씨발!
정크 왼쪽 필.
대판에
메르시 필.
제 씨발 원! 제 씨발 원!
아, 야, 이거 살린데? 맞아 이거?
공 채워주라고 살리네.
정크 위에서 폭탄 떨어진다.
<laughs>
타이어 오겠다. 초월이랑.
얘네도 볼. 정면 야타. 지금 돼? 피기? 정면 야타?
가능하지, 가능하지.
오른쪽 오른쪽. 아, 낙사 안 되는 거 봐.
정크 컷! 컷!
어?
뺐어 일단.
1등 나 밀었어. 나 일단 살게.
와, 초월에서 더 밀었네. 이거 이거 이거.
아하?
예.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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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Ready ready go go go.
볼 못 녹여, 볼. 아, 이거, 밥. 시그마, 시그마.
뭐야? 정크.
정크, 정크. 내가 먹어야지.
필.
와, 내가 다 먹었다.
얘네 안 와야겠다 이제.
그리고 왜 소식이 없어요? 소식 왜 가요?
맹인이 버스 타고 있으면 좀 조용히 해주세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야야, 오른쪽에 또 있다.
가능해.
밀게. 찍었어? 빼 빼 빼 빼 빼. 수면 먹었다. 나이스. 한 번 더 가자.
짱 잘하지.
아나 아나.
짱 잘해?
수고!
저거 해봐, 저거 해봐. 야, 이겼디.
야, 사금이다. 사금사금. 솜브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솜브라에 대해 나쁘게 생각합니다. 나쁜 녀석. 둠피는 착하지, 그 정도면.
야, 윈스턴.
아, 버리지! 야!
컷, 컷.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야, 이거 안 할만한가?
둘 다 컷. 할만해. 아, 나 스킬 아무것도 없다.
아, 진짜 메르시.
누구 보고 있어? 또 정면 왔어요.
아무것도 못 봐.
고마워요.
할만한가?
야, 거점 안에 정크.
내가 잡을게.
아, 진짜 저 위도우도 봐야 되고 타이어도 봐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메타 안 된다. 아, 근데 브리가
아니, 케인이 디바 좀 보러
안 돼!
아, 왜 자꾸 쉬지?
와주세요.
체력이
뒤에 레킹 형
꿀밤피. 아, 뭐야, 거점에 점프 있는데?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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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왼쪽.
아, 뱉었다.
간다!
점프, 점프.
나 궁 있어. 위도 들각만 막아봐. 너가 딜라인 케어 안 해도 돼, 이거.
아,
정크 위도라.
점프 떨궜으면 잡아요.
잡자, 잡자, 그럼. 정크 잡자. 뛰었어. 위도까지 보러 가자, 이거. 앞에 다이브 해봐.
안 돼, 나 안 돼. 피 받는 중.
뭐다?
아, 못 가, 못 가. 위도 훅 탔다, 거기.
왼쪽 뒤에 레킹볼 있는데 디바님.
브리기테 이 X가 내 성질을 계속 끄는데?
디바님 왼쪽 뒤에 레킹볼 있는데.
나 오늘 똥 쌌다.
헬미. 이거 깨야 돼.
진짜 피해야 돼. 나 뱉었다. 위도 내가 봐줄게, 위도 내가 봐줄게. 위도 실종.
아나원? 위도 좀 봐봐.
위도 못 봐, 위도 못 봐.
나
잠깐만. 내가 봐줄게.
으흑!
위도 컷.
어, 나 시험 안 터졌는데?
안 돼! 둠피 하는 순간 지는 거 보셨죠? 둠피가 진짜 너무 약해서 그래.
그래서 그랬을 것 같기도 하고.
개인님만 잘하시면 이길 것 같은데.
가자. 넵. 점프 점프.
얘네 또 볼이야, 볼.
뒤에 볼 있는데.
이거 그냥 앞으로 땡기자.
야, 불이 있다.
뒤에 볼 좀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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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뒤에 찔까지 있는데.
브리, 브리, 이거 딜라인 봐야 돼, 얘들아.
딜라인 가자, 딜라인 가자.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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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네?
아나 컷이 안 되나?
더 걸렸어, 나 더 걸렸어.
아나 필인데? 브리 필?
아, 프리도 와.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아니, 위도우가 여기서 딜하고 있는 거 맞아요?
알민.
저 다 걸렸는데요, 앞에가? 밀려서?
볼라, 볼라, 볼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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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아, 씨발.
딜라인 막고 있어? 볼 돈다?
와.
나노리퍼, 나노리퍼.
오케이.
나 안 터졌어, 씨발.
지금 가자, 지금 let's go.
게이드야.
Go go go.
개꿀잠.
나 힐 받고 갈게.
밑에 다이브 고 밑에 다이브.
밑에 다이브 해야 되나?
직가면 직가면 직가면.
나 혼자 왔어, 나 혼자.
별로 할 이유가 없는데? 그냥 천천히 하자. 거점, 거점, 거점.
좀. 우리, 하나 피.
아나 피해. 디바 볼게.
디바, 디바, 개피야.
오른쪽 지금 인하자.
호그로 갈래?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아나 죽었다 이거. 왼쪽, 왼쪽, 왼쪽.
여기 안에 정크 있다.
디바. 디바 길마.
여기 안에 정크 필.
오, 나이스.
나 피 관리 안 돼. 얘네 힐 밴 빠졌어, 힐 밴 빠졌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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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아나 없어. 천천히 해. 그냥 막턴 만들어요, 리퍼님.
에이, 야, 뒤에 물려.
알라다. 우리 앞에 봐줘야 돼.
나 매 쳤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나노 리퍼인데 안 들어와?
들어오긴 해.
우리 거점 뺏김?
나 힐 되나? 볼라, 볼라, 볼라. 안 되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사랑해요.
천천히 해볼래? 뭐야, 나 계속 마이크 꺼져 있었구나.
가자. 트레스가 압박 오지게 한다, 상대.
아, 왔어, 왔어. 가자, 가자.
푸시할게. 정크 노십.
볼, 볼, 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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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쳐봐. 볼와, 볼와.
필.
볼 잡았어, 볼 잡았어.
우리 보는 중?
브리 볼래?
우리 넣어놨어.
하나 시켜놨어. 야, 괜찮다?
밀어넣어, 그냥 밀어넣어. 힐 좀, 힐. 디바, 디바, 디바.
야, 브리 갈래? 브리?
어, 브리, 브리, 브리.
아, 딸라미. 하나, 하나. 디바 볼래? 디바 거점 떨궈줄게.
정크 아래.
디바 거점 떨궈줄게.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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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와, 볼와. 거점 짜해. 아, 위도 원챔 데리고 이기 힘드네.
나이스. 아, 34kill. 오케이, 딜금 그래도 조금 뺏었다. 4금에서. 오, 체력 2야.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